그 플렉스라는 업체의 CISO, CPO를 맡고 있는 박관순이라고 합니다. 조그만 회사에 이제 그 본부장을 하고 있었었는데요. 그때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이제 물리적으로 학교에 오기가 좀 어려웠고 또 배우고자 하는 학약열은 불타고 있었는데, 그리고 지속적으로 또 발전시키고 싶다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사이버로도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걸 알게 돼서 이제 세종사이버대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도 참 좋은 기회인 게 오늘 인터뷰를 하러 온 자리이긴 하지만 사실 오늘 그 세종사이버대학교에 강의를 하고 온 자리이기도 하거든요, 사실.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박사과정도 하게 되고, 그리고 결론적으로 좋은 위치에 있는 회사도 또 옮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저도 역시 사이버 강의에 대해서 처음에는 크게 이제 기대를 안 했었어요. 근데 보니까 이게 만방에 <laughs> 다 오픈되는 그런 강의이기 때문에 굉장히 체계적이고 또 그 강의 하나하나에 대한 피드백이 바로바로 달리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강의 교환이라든지 강의 퀄리티를 만들어내실 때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쓰신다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준 높은 강의, 그리고 교수님들이랑 좀 굉장히 밀접하게 같이 공부를 하면서 지금 나와서도 되게 많이 도움을 주시고 또 끌어주시고 하셔서 좋은 기회를 계속 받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지금이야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만나지 못하고 있겠지만, 그래도 제가 다닐 때는 이제 주기적으로 서로 만나고 또 현업에 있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좋은 기회가 있으면 서로 또 끌어주고 땡겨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물론 뭐 오프라인보다 더 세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있었고, 지금 저 역시도 그런 혜택을 충분히 누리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어져요. 사실 이제 과제를 할 때 같이 협업해서 하는 과제들을 그냥 단순히 이 과제를 끝내자라는 생각보다는 비즈니스가 될 정도의 내용이 나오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거에 한계를 두지 말고 한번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는 거를 좀 권장드리고요. 그때그때 그 강의에만 집중하는 것보다는 사실 그 토픽에 대해서 미리 한번 공부를 하고 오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실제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 내용들 자체가 현업에서 바로 접목시킬 수 있는 수준의 강의들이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그냥 순순히 강의만 듣고 학점만 따겠다라는 생각으로 한다면 물론 그렇게 해도 졸업은 할 수 있겠지만 본인의 역량을 키우는 데는 그렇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이런 내용들을 미리미리 준비해서 한다면 아마 본인한테 두세 배의 어떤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.
저는 제 공부를 다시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었거든요. 좀 머뭇거리시는 분들, 혹시나 뭐, 아, 난 공부는 한번 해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저를 비춰봤을 때 그게 시작이 되어서 결국은 좋은 회사에서 좋은 자리에서 좋은 동료들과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시작이 되었다? 그 정도. 너무 잘난 척인가요? <laughs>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